오늘은 문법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명사에서 유닛 5 관사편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. 관사는 유닛 5 and 유닛 6 두 가지 형태를 다 같이 동시에 배우도록 하는데 관사가 뭐냐면 일단 볼게요. 부정관사가 있고 정관사가 있어요. 크게. 부정관사는 뭐냐면 여러 개 중에서 하나를 지칭하는데 어떤 건지 모르는 부정확한 어떤 것이에요. 여러 개 중에서 어떤 거를 선택할지 모를 때, 한 개로 정하지 못할 때, 정관사는 특정한 어떤 것이에요. 그래서 이미 내가 알고 있는, 그 다음에 앞에서 이미 얘기했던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. 그래서 부정관사일 때는 a와 an 두 가지 형태를 나눠 한 개의 의미일 때, a로 쓸 때와 an, an을 쓸 때 뭐가 다르냐면 an은 앞에 모음이 시작하는 단어 A, E, I, O, U로 시작하는 단어 A, I, O, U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 앞에는 an, 하나 an, 나머지는 다 단어 A, a 씁니다. 그 다음 정관사는 여기 볼게요. 앞에 나온 명사가 반복되는 것이나 또는 상황상 무엇인지 알 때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모두 다 알고 있는 어떤 것, 자, 세상에서 유일한 거, 한 개밖에 없는 거, 또는 뭐 서수 이런 어려운 말이 있어요. 최상급, 악기 이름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 이런 건 중요하지 않으니까 좀 더 좀 이따가 설명을 더 자세하게 할게요. 관사를 쓰지 않는 경우 a와 an이나 the를 절대 쓰면 안 되는 경우는 식사의 이름 dinner, lunch, breakfast 이런 거, 운동 경기 play soccer, 그다음에 play football, play volleyball 뭐 이런 거, 그다음에 교통수단 by bus, 그다음에 by car 뭐 이런 것들 얘기할 때 관사를 쓰지 않습니다. 그래서 뒷페이지에 넘어가서 계속 설명 드릴게요. Let's move on. 부정관사 a와 an에 대해서 여기 나오잖아요. 여기 볼게요. A와 an. 첫 소리가 자음이다. 근데 이런 거 뭐 외울 필요 없지만 모음만 외우면 나머지는 다 어 쓴다. 이렇게 외우면 되겠죠. 모음이 뭐야? A, I, O, U, A, I, O, U. 항상 이 노래가 바로 떠올라야 돼. 너의 원장님이 자꾸 노래를 왜 hook song처럼 하냐. 까먹지 말라는 의미입니다. 그래서 umbrella, U, egg, E, apple, A. 다 뭘로 시작한다? 한 개일 때 I. 나머지는 다 뭘 붙인다? A. A pencil, a desk, a taxi. 이렇게 a를 붙이고 나머지는 an이다. 그래서 모음으로 시작하는 건 I, 나머지는 a입니다. 알겠죠? 그래서 또 학습의 포인트 똑같아, 똑같아, 똑같아.
A box, a teacher. 그쵸? An 쓰는 건 an animal, an office. 어렵지 않죠? 모음으로 시작하는 것만 외우면 나머지는 해결이 됩니다. 나머지는 a만 붙이면 되니까. 영어의 모음이 A, I, O, U 있다고 되죠. 나머지 뭐라고 다 자음이라고. 또 설명 또 나오죠. 추가 설명. 알겠죠? 철자가 자음으로 시작하지만 첫 소리가 또 모음인 경우도 있어. 이런 게 뭐 있냐? Hour. 명사편에서 나왔어요. H 발음이 뭐야? 묵음인 형태, 소리가 안 나. 그렇기 때문에 얘 나 모음으로 시작하네 하고 치부하고 an hour 합니다. 알겠죠? 그래서 an hour, an honest boy. Honest가 뭐냐면 정직한. 여기서 정직한이란 건 셀 수 없지만 honest boy는 셀 수 있어요. 정직한 남자아이. 그래서 얘도 H가 발음이 나, 안 나, 안 나, 안 나, 안 나. 그래서 여기 뭘 붙인다? An honest boy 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하냐? 묵음. 발음이 나지 않는 철자. 그래서 얘는 발음이 나지 않아. 이런 것들 뭐 있어? 지난 시간 배웠지만 knife. 그쵸? 칼, K, K 발음 안 나죠? 그쵸? Knife. 근데 여기서 a knife 합니다. 알겠죠? N으로 시작한다 치부하고, 알겠죠? 여기까지.